요청하세요. 그러면 받게 될 것입니다. 질문입니다. 상승 마스터의 학생들이 그 이상이 되고자 하는 바람과 상승 마스터 계층 구조의 지혜와 인도를 존중하고자 하는 바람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 수 있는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상승 마스터의 학생이 풍요와 같은 신의 특정한 신성한 측면에 대해 정중하고 중립적으로 배우기를 요청하는 것이 적절한가요? 상승 마스터의 학생은 특정한 관심 주제에 대해 질문하지 말고 상승 마스터 계층 구조가 학생들에게 어떤 주제를 배울지 알려줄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상승 마스터 고타마 붓다께서 제안한 것과 같이 계층 구조가 이끌고 인도하며 학생들은 중립적이고 정중하게 요청하는 중도의 방법이 있습니까? 상승 마스터 예수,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웨비나. 우리는 오랫동안 요청하세요. 그러면 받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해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이천 년 전에 했던 말입니다. 여러분이 요청하는 것은 매우 적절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물론 우리 사이의 상호작용입니다. 우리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가르침을 여러분에게 제공합니다. 우리는 이전의 체제들에는 실제로 하지 않았던 질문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하며 여러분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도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모두 있으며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이제 분명히 질문을 할 때 질문을 하는 이유, 동기가 무엇인지 살펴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질문자의 태도는 어떤가요? 질문에서 무엇을 얻고자 하나요? 어떤 사람들은 우리에게 실제로 질문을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얼마나 똑똑한지 보여주기 위해 진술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든 사람이 질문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원하는 질문은 무엇이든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원하는 대답을 해줄 것입니다.